매일 주님과 함께. 미가 3장 11절 말씀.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하나님께서 각각의 사람들에게 각각의 일을 주셨다. 하나님께서 각각의 사람들에게 일을 주신 것은 그 일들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발현되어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하심이리라. 그러나 그들의 우두머리로 세운 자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으로 세운 자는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로 세운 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고 있다. 더 가관인 것은 그들은 그런 악행을 행하면서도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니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고 말한다는 것이다. 나는 무엇을 위해, 무엇 때문에, 어떻게 지금의 일들을 하고 있는가? 귀를 막고 눈을 감고 내 소견에 옳은 대로만 행한다면 나도 그들과 별반 다를 게 없을 것이다. 하나님, 내 눈을 열어주소서, 내 귀를 열어주소서. 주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멘.